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은 주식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누구는 주식으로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할까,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봤을 겁니다. 주식 투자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죠. 증권 계좌를 개설하고 클릭 몇 번만 하면 나도 애플, 삼성전자, 테슬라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평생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며 자산을 불려나가고 누구는 빈번히 실패하고 잃기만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유명 투자자 워렌 버핏, 피터 린치, 레이 달리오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슈퍼개미들, 그리고 요즘 세대가 열광하는 주식 유튜버와 SNS 인플루언서들까지 수많은 주식 고수들이 한결같이 강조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해서 주식을 성공했다면 분명히 우리도 따라하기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데, 그리고 따라하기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도 머리로는 알겠는데 왜 따라하지 못해서 매번 주식할 때마다 돈을 잃게 되는 걸까요? 오늘은 그들의 말과 경험을 좀 모아서 정리해보고 한번 그 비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사실 주식이든 공부든 무엇이든 간에 비법이라는 건 없어요. 규칙을 지키고 나만의 철학을 지키고 이것을 습관화하는 게 어떻게 보면 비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 주식을 돈을 조금이라도 벌어보고 싶다면 주식으로 정말 자신을 철저히 제어할 줄 아는 능력부터 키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부터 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 그 비법 중 하나는 바로 멘탈이 좀 크죠. 주식은 멘탈 싸움이라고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투자에 대한 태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면 왜 태도가 정보보다 중요할까요? 주식시장에는 하루에도 수십만 건의 뉴스, 기업 실적, 전문가 리포트가 쏟아지죠. 하지만 같은 정보를 접해도 어떤 사람은 돈을 벌고 어떤 사람은 잃습니다. 즉, 정보 자체가 성패를 가르는 게 아니라 그 정보를 대하는 태도가 수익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어떤 투자자는 호재 뉴스가 나오면 아, 이제 올라가는구나 하면서 무리해서 들어가죠. 그러나 곧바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 크게 손실을 봅니다. 반대로 어떤 투자자는 같은 뉴스를 보고도 이미 시장에 반영된 정보일 수 있다라는 태도를 갖고 냉정하게 기다리거나 분할 매수 전략을 쓰죠. 정말 다 아는 거죠. 쉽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차이로 첫 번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럼 이 투자에 대한 태도가 결과를 좌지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생각해보면 요 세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공포와 탐욕의 순간일 텐데요. 주가가 급등할 때 탐욕에 휩쓸려 추격 매수하는 태도는 실패를 부릅니다. 급락할 때 공포에 굴복해 던지는 태도 역시 손실을 확정시키죠. 이때 필요한 태도는 계획대로 움직이겠다라는 원칙 중심 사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실을 인정해야 하는 순간일 겁니다. 대부분의 투자자가 손실을 보면 조금만 더 버티면 오를 거야 라며 합리화를 합니다. 그러나 조지 소로스 회장이 말했듯이 틀렸음을 인정하고 빨리 수정하는 태도가 생존을 만드는 방법이라는 말도 여기에서 나오는 말 아닐까 싶습니다. 이럴 때. 세 번째로는 수익 났을 때 이야기일 텐데요. 초보자들은 조금 수익이 나면 조급하게 매도해버리죠. 반대로 고수들은 계획에 따라 이익을 극대화하거나 최소한 왜 팔았는지를 분명히 하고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돈을 지키는 태도와 돈을 불리는 태도가 이 지점에서 갈린다라는 거죠. 즉, 정보는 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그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고 행동하는지, 그러니까 태도에 따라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주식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힘은 특별한 비밀 정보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태도일 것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태도, 겸손한 태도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태도는 우리 주식시장, 아니 투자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중요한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주식시장의 가장 흔한 실수는 무엇일까요? 바로 잘 알지 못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누가 좋다더라 라는 말 한마디에 매수했다가 정작 무슨 사업을 하는지도 모르는 채 주가가 떨어지면 불안해서 손절합니다. 반대로 무슨 사업인지 이해하지 못하니 떨어져도 곧 오르겠지라며 이유 없는 버티기를 하다가 또 큰 손실을 보기도 합니다. 결국 내가 설명할 수 없는 기업은 내 돈을 오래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식을 하면서 끊임없이 되새겨야 합니다. 세계적인 펀드 매니저 피터 린치는 이렇게 말을 했죠. 10살짜리 아이에게 설명할 수 없는 기업에는 투자도 하지 마라. 즉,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타벅스 하면 뭐죠? 커피숍이죠. 커피를 팔고 브랜드 충성도가 높아 꾸준히 수익이 난다. 어려운 정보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와 스마트폰을 주력으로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이 높은 편이다. 이 정도 정보면 됩니다. 대신 명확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어떤 기업은 2차 전지, 음극재, 양극재, 리튬 전지, 글로벌 value chain처럼 어려운 단어만 사용하여 어렵게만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또한 내가 이해하지 못했다면 하지 않는 게 맞다라는 거죠. 2차 전지가 앞으로 전도 유망하다, 뭐하다, 무조건 사야 된다 들어도 이거는 내가 모르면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피터 린치는 바로 이런 의미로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모르는 종목을 했을 때 생기는 문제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이 세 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첫 번째, 바로 뉴스에 잘 휘둘린다라는 겁니다. 모르는 기업은 조그만 부정적인 뉴스가 나와도 불안해하죠. 그러면서 매도를 칩니다. 반대로 호재 뉴스에 과도한 기대를 걸고 또 무리하게 들어갑니다. 왜 이럴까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런 겁니다. 두 번째로는 장기 투자가 불가능해질 겁니다. 기업의 본질을 모르니까 떨어질 때 믿고 버틸 근거가 없습니다. 반대로 좋은 기업인데도 남들 말에 휩쓸려 팔아버릴 수도 있죠. 왜냐고요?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스로 책임 회피를 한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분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이 나면 누구 때문에 잃었다라는 핑계를 대기 시작하죠. 이는 투자자로서 성장을 가로막기도 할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아예 투자를 안 하게 되는 원인으로 작용을 하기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모르는 건 하지 마라 라는 거는 단순히 겁쟁이 전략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내 자산을 지켜주는 가장 합리적이고 강력한 필터라는 겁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 살아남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또 정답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는 종목을 손댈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투자의 세계에는 상반된 조언이 있죠. 바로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에는 절대 망하지 않으려면 분산 투자를 해라. 그의 all weather 포트폴리오는 주식, 채권, 원자재, 금 이렇게 다양한 자산에 분산해서 시장의 어떤 상황에도 대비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분산은 무지를 감추는 수단일 뿐이다. 확신이 있으면 집중을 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은 애플, 코카콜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소수 종목에 자산 대부분을 넣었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처음엔 분산으로 생존을 확보를 하고 경험과 확신이 쌓이면 집중으로 수익을 키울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주식을 하는 우리들은 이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얼마 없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다고 판단을 항상 하기 때문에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고르고 고르다 보니 엉뚱한 종목에 손을 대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잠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은 합니다. 워렌 버핏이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투자의 제1원칙은 잃지 않는 것이고 제2원칙은 1원칙을 잊지 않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죠. 처음 들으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지키기 어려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얼마를 벌 수 있을까에 집중하지만 실제로 계좌를 무너뜨리는 건 손실이 쌓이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50% 손실이 나면 원금을 회복하려면 100% 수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손실을 피하는 것이 곧 장기적인 수익의 핵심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돈을 잃지 않는 것이 항상 먼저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돈을 딸 생각부터 하면 이런 주식 투자 시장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으면 또 어떤 문제들이 생길까요? 바로 저는 요 세 가지 정도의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크게 첫 번째로는 바로 몰빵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한 종목에 전 재산을 몰아넣으면 그 기업이 위기만 와도 계좌 전체가 진짜 붕괴됩니다. 실제로 한국 주식시장에서 한때 인기를 끌었던 테마주, 바이오주, 코인 관련 종목에 올인했다가 퇴직금 전부를 날린 사례가 많다라는 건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만 잠깐 검색하더라도 많이 볼 수 있죠. 때문에 리스크 관리하지 않으면 결국 몰빵 투자로 이어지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레버리지 함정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면 수익률은 배가 되지만 반대로 손실도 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레버리지를 과도하게 사용하다 파산한 트레이더들의 사례가 넘쳐납니다. 대표적으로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 LTCM 사태가 그런 대표적인 사례였죠. 이처럼 레버리지는 정말 위험하니까 웬만하면, 정말 웬만하면, 아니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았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세 번째로는 바로 손실 회피 심리가 작용한다는 거죠. 이게 문제예요. 조금만 버티면 오르겠지라는 심리에 휘둘리다가 손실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손절을 제때 하지 않으면, 제때 하면 그래도 손실이 1, 20%뿐이 나지 않을걸. 제때 하지 않아서 투자 인생 전체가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에서 리스크 관리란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잃지 않는 것이 쌓여야만 복리의 마법도 작용한다는 것을 우리는 일찍부터 깨닫고 있어야 할 겁니다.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한결같이 강조하는 또 하나의 원칙은 시간을 친구로 삼으라는 것인데요. 워렌 버핏은 복리의 마법을 강조하며 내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 기간은 영원한 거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인덱스 투자자들은 S&P 500 지수 추종 ETF를 사서 10년, 20년 이상 보유했을 때 단기 변동성을 모두 이기고 우상향하는 시장의 힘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로 전세계 장기 투자자들의 공통적인 성공 요인은 인내심이라고도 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일단 우리들에게는 시간이 없고 장기 투자라는 단어를 너무 지겹게 들어서 진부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것을 깨고 싶어하는 심리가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정답은 정해져 있죠. 다 장기 투자라는 사실. 모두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장기 투자 쪽으로 일단 포트폴리오 이런 흐름을 맞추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식시장은 매일 뉴스가 쏟아집니다. 금리 인상, 전쟁, 그리고 기업 실적. 이 세 가지는 항상 나오는 말이죠. 거기다가 정치 이벤트까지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고수들은 단기 뉴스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피터 린치는 이런 말을 했죠. 뉴스는 시끄럽지만 기업의 실적은 결국 주가를 따라간다라고요. 현대 투자자들은 빅테크, AI, 친환경, 바이오 등 메가 트렌드를 읽는 눈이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즉, 단기 뉴스보다 장기적인 변화에 이런 변화의 반영이 수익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도 분명히 주가에 영향을 끼치긴 해요. 하지만 이렇게만 본다라는 것은 단기적인 시각일 수 있다는 거죠. 때문에 장기적인 시각을 갖고 싶다면 뉴스가 아니라 흐름을 읽는 연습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야 투자가 경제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이런 뉴스도 있었지만 이 기업은 이렇게 해서 흘러가겠구나라고 판단이라는 걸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투자 시장에서 많은 슈퍼개미와 프로 트레이더들이 강조하는 습관은 바로 투자일지를 쓰는 겁니다.
왜 샀는지, 언제 팔았는지, 어떤 감정 상태였는지를 기록해야 나의 패턴을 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유튜브, 블로그, 트위터에 자신의 투자 과정을 공개하며 성장하는 투자자들도 많습니다. 이를 꼭 자랑한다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비판받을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 과정에서 다른 투자자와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실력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사실 진짜고요. 그리고 이것을 또 내가 인지하고 활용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결국 이런 기록은 자기 자신과 싸우는 도구입니다. 나의 투자를 기록으로 남겼을 때 비로소 나의 투자 흐름과 성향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성장하고 싶다면, 투자 시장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투자일지를 조금씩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식의 진짜 고수는 누구일까요? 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주식의 진짜 고수는 화려하게 한방 먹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주식 고수들의 인터뷰와 강연, 유튜브와 SNS 글을 종합해보면 주식 잘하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화려한 기법이 아니라 원칙, 제일 중요한 이 원칙을 지키고 멘탈을 관리하고 장기적인 안목을 갖는 것일 겁니다. 결국 주식의 진짜 고수란 시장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 철학을 끝까지 밀고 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오늘 주식을 시작하든 이미 수년간 해왔든 이 원칙을 지켜간다면 언젠가 시장과 자산은 여러분 편이 되어 있을 거라고 감히 장담해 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